에스피씨그룹의 파리바게뜨는 대한체육협회와 제삼십삼 회 파리올림픽에 출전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단 팀코리아를 후원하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충북 진천군에 위치한 진천국가대표선수촌에서 허진수 파리크라상 사장과 장재근 국가대표선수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후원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파리바게뜨는 이번 후원 협약을 체결을 통해 칠월 이십육일 개최되는 파리올림픽에서 팀코리아 선수들이 최상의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올림픽이 백 년 만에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만큼 파리 현지에 운영 중인 파리바게뜨 매장을 통해 팀코리아의 응원빵과 축하 케이크를 전달하는 등의 현지 후원도 계획하면서 국내 매장과 브랜드 공식 채널을 통해서는 고객들과 함께하는 응원 프로모션 등을 펼칠 예정입니다.
자, 파리바게뜨가 우리 대한체육회와 이렇게 협업을 해서 파리 올림픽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서로 돕기로 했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이 파리 올림픽에서 최고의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리바게뜨도 많이 도와주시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십시오.